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잇컴입니다. 저번 4월 월간 견적에서 4070이 749달러라는 루머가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749달러라는 루머를 처음 들었을 때는 정말 PC계의 종말이 온 줄 알았었지만 다행히도 599달러라고 합니다. 전작의 70 라인업 제품인 3070 대비 100달러가 올랐으니 물가 상승분을 생각해 본다면 적당하다라고 생각은 할 수 있지만 여기서 간과해서는 안 되는 사실 하나, 3070의 CUDA 코어와 4070의 CUDA 코어 개수는 같지만 아키텍처 full chip 기준 55%의 CUDA 코어를 가진 3070과는 다르게 4070은 아키텍처 full chip 기준 32%밖에 되지 않는 CUDA 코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3060과 비슷한 수준이며 4070의 메모리 버스도 3060과 동일한 192바이트라는 점을 봤을 때 사실상 4060으로 나왔어야 하는 제품에 4070이라는 이름을 붙이고 270달러, 즉 가격을 2배 가깝게 인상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경쟁사 제품 대비 성능이 월등하게 나왔다지만 이렇게 횡포를 부리다니 해도 해도 정말 너무한 것 같습니다. CPU 시장에도 이와 같은 시절이 있었는데요. AMD CPU의 성능이 처참해 사실상 인텔의 독점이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AMD가 따라올 수 없다고 판단한 인텔은 기술 개발에 투자하지 않고 원가 절감만 고집하여 사용자들의 불만은 계속 쌓여만 갔습니다. 하지만 구세주처럼 등장한 라이젠 덕분에 현재는 인텔과 AMD가 서로 경쟁하며 엄청난 성능 향상을 보여주고 있죠. 이처럼 소비자들이 웃을 수 있는 경쟁을 할 수 있게 AMD 그래픽카드가 제발 제발 잘 나와서 엔비디아의 독주를 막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4월 중간 결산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달도 역시 월간 추천 PC 중 가장 인기가 많고 만족도가 높은 PC 4종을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게 할인율을 더 높이고 가지고 왔습니다. 할인이 더해지는 만큼이나 가성비에 중점을 둔 상품들이고요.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사무용 PC부터 라이트한 게임용, 추가로 고사양 게임까지 즐기실 수 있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4월 가성비 4종 할인 PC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은 가격은 40만원대고요. AMD의 세잔 5600G CPU로 구성한 시스템입니다. CPU는 6코어 12thread의 넉넉한 코어 구성과 뛰어난 내장 그래픽 성능을 가지고 있어서 엑셀 작업이나 인터넷 서핑, 간단한 편집 작업은 물론 저사양 게임부터 아케이드 게임까지 원활하게 사용이 가능한 시스템입니다. 메인보드는 AM4 보드의 베스트셀러인 아수스 EXA320 제품으로 성능과 가격까지 확실한 제품으로 구성되었고요. 롤이나 피파, 서든어택 같은 게임들은 모두 원활하게 즐기실 수 있는 사양입니다. 가성비 또한 확실한 제품으로 50만원대 이하의 PC를 구매 예정이신 분들께 적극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 상품은 60만원대의 제품입니다. 인텔 i3 12100F와 엔비디아 GTX 1660 슈퍼로 구성된 PC입니다. 12100F는 4코어 8thread의 코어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고 싱글 코어의 성능이 좋아서 gaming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장점이 있고요. 최근 H610 메인보드 가격들이 많이 낮아져서 가성비가 더 좋아졌습니다. 그래픽카드는 가성비를 위해 제일 저렴한 아크텍 제품으로 구성했고 유통사는 유명한 ST컴이라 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은 세 번째 상품입니다. 90만원대의 mainstream 견적인데요. 출시 당시에는 인텔의 최신 CPU였던 i9 1900K를 뛰어넘는 성능을 보여줬고 현재는 가성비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라이젠 5600X와 엔비디아 RTX 3060의 견적으로 가성비 좋고 오래 쓸 컴퓨터를 찾으시는 분들께 가장 추천드리는 사양입니다. 메인보드는 AM4의 베스트셀러 제품인 아수스 EXA320으로 구성했고요. 쿨러는 7900과 같은 고사양 CPU에 제공되는 쿨러인 레이스 프리즘으로 구성됐습니다. 파워는 에코 세틀러 2 600W 제품으로 구성했습니다. 이 정도 사양이면 오버워치 배그는 물론이고 최신 스팀 게임들까지 문제없이 즐기실 수 있고 롤, 오버워치, 원컴 방송까지 가능한 사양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상품입니다. 인텔 i5 13500과 RTX 3060 Ti 조합의 시스템으로 게임도 게임이지만 CPU의 멀티 성능이 좋아서 작업 용도로도 사용하기에 알맞은 사양입니다. 13,500은 인텔이 12세대부터 도입한 고성능 코어, 저전력 코어의 하이브리드 구성에 총 14코어 20thread로 구성되어서 게임 성능도 출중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작업 성능도 뛰어난 CPU입니다. 그래픽카드는 컬러풀 RTX 3060 Ti 토마호크 모델로 구성했고요. 전작의 2080 슈퍼보다 높은 성능을 가졌기 때문에 60이라는 이름을 보고 성능이 혹시 낮지 않을까 하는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메인보드는 전원부가 튼튼하고 DDR5 메모리를 지원하는 아수스 B660M 플러스 와이파이 제품으로 구성했고 파워는 앱코 세틀러 2 700W로 구성했습니다. 이 네 번째 사양은 FHD 환경에서 최고 옵션, 최고사양으로 게임을 즐기실 수 있는 사양이고요. QHD 환경에서도 옵션 타협만 살짝 해주신다면 원활하게 이용이 가능한 사양입니다. 또한 이 네 번째 상품은 현재 추가 할인이 적용되어서 130만원대로 구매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자, 2023년 4월의 가성비 4종 할인 PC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많이 어려운 경제 상황 속에서도 쭉 좋은 상품 가지고 올 수 있도록 노력하는 코잇컴 그리고 코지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컴퓨터 살 땐 코잇컴!